또 제가 프로 평가러 아닙니까? <laughs> What is up, crosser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Bridge TV의 김태훈입니다. 제가 좀 바이럴한 비디오를 몇 개 만들고 나서 스폰서십 제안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Shut up and take my money.
제 이메일로 뭐 같이 영상을 제작해보고 싶다, 또는 제 영상을 쓰고 거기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고 싶다, 뭐 이런 류의 스폰서십 제안이 정말 많이 들어왔는데 제가 여러 가지 이유로 다 고사를 했어요. 일단은 근데 이번 그 오잉글리시와 이번에 스폰서십 제휴를 맺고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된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요. 일단 첫째는 지난번에 제가 20 Facts About Me라는 그 영상 만들기 위해서 제 커뮤니티에 제 유튜브 커뮤니티 쪽에서 질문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그때 그 쉐도잉과 관련된 질문을 주신 그 최혜리 씨께서 쉐도잉 관련 질문을 주셨거든요. 그때 제가 다음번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답변을 남겼었는데 쉐도잉을 강조한다라는 점이 좀 굉장히 제가 그 스폰서십 제안에 이렇게 수락을 하게 된 계기였고, 이 회사가 굉장히 특이한 게 뭐였냐면 일단 한번 체험을 해보시고 지적할 게 있으면 편하게 지적을 하셔도 좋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 또 제가 프로 평가러 아닙니까?
Are you sure about that?
<laughs> 그래서 좀 편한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하나씩 한번 보면서 오늘 직접 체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조금 세팅이 특이한데요. 제가 평소에는 그냥 카메라에 연결된 마이크만 쓰는데 오늘은 컴퓨터에 직접 제가 이렇게 이 앱을 써보면서 마이크 수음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평소 제가 나레이션 할 때 쓰는 마이크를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쭉 이 앱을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그 앱을 켜서 서비스를 시작하면 바로 뜨는 화면인데 제일 제 눈을 먼저 끌었던 거는 이거예요. 주간 학습 랭킹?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예전에 영어 공부하는 방법 소개를 드릴 때 어떤 말씀을 드렸었느냐면 정신적 보상이 필요하다. 사람은 노력한 것에 대해서 뭔가 바로 보이지 않으면 그만둬버리려고 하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보상을 받는 느낌을 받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주간 학습 랭킹이라는 거는 정말 말 그대로 내가 열심히 하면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 아, 내가 지금 1등이야, 내가 10등이야, 내가 200 몇 등인데 올랐구나, 뭐 이런 것들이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구현할 수 있을까라고 되게 막연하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걸 실제로 이렇게 일종의 그 공부를 gamification을 하는 거죠. 마치 이렇게 게임 같은 요소를 좀 넣어서 하는 거, 이런 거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동기부여도 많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면 굉장히 다양하게 뭐가 있는데 일단 어휘 학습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네, 그래서 어휘 학습 보면 글쎄 아무래도 비즈니스? 요 정도 난이도가 어떨까 싶은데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비즈니스 들어가서 여기 보면요, 이렇게 권장, 속성, 복습, 자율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권장을 들어가면은 단어를 10번, 전체를 8번 뭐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게 하는데 한 5번 정도? 예문 반복 여기 지금 50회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한 15번 이 정도가 어떨까 싶어요. 여기에 대해서 좀 제가 말씀을 팁을 드리고 싶은 거는 본인이 지겹지 않을 정도? 그 정도가 딱 좋은 반복 횟수가 아닐까? 이 반복이라는 건 진짜 중요한 거예요. 모든 언어는 반복과 copying에서 이제 습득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한국에서 공부하시면서 단기간에 뭔가 영어를 늘리고 싶다 하면 반복은 지겨워도 해주셔야 되고 반복만이 몸이 기억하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5회씩 15번씩 반복을 하고 하는 게 절대 시간 낭비가 아니라 이 어휘를 직접 익힐 수 있는 아주 좋은 접근 방법이라고 봐요. 그래서 바로 학습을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쭉 어휘들이 정리가 되어 있고요.
Alternativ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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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ternatively.
alternatively. 그럼 이번에는 그 필수 표현이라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일상 회화 초급부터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Good morning, Mr. Gray.
Good afternoon, Mrs. Gray.
How are you?
Not bad, and you?
See you tomorrow.
Have a nice day.
네, 이제 한번 따라해보는
Good morning, Mr. Gray.
Good morning, Mr. Gray. 네, 이렇게 바로 발음이 판정이 돼요.
Good morning, Mr. Gray.
Good morning, Mr. Gray. 자, 이번에 한번 이상하게 해볼게요.
Good Mr. Gray.
Good morning, Mr. Gray. 바로 이제 떨어지죠.
Good afternoon, Mrs. Gray.
Good afternoon, Mrs. Gray.
Good afternoon, Mrs. Gray.
Good afternoon, Mrs. Gray. 이게 이렇게 음을 보면서 우리가 좀 굉장히 intuitive하게 아, 여기는 조금 올려야 되는구나, 아, 여기는 조금 낮춰야 되는구나 이렇게 맞춰보는 반복 연습을 하면 이게 그 intonation에 대한 감이 확실히 생겨요. 그래서 너무 좋은 연습인 것 같아요. 이런 tool이 있다라는 건 진짜 좋은 일이에요. 이렇게 하면 반복 연습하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한 가지 제가 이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 너무 standard pronunciation이에요. 초급분들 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standard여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말하면 너무 조금 딱딱하게 책 읽는 것처럼 들릴 수는 있겠죠. 근데 이게 정석 발음인 건 맞고 이제 여러분들이 정석 발음을 익힌 다음 조금 더 informal한 거, 좀 이렇게 부자연스럽지 않고 좀 편안하게 말하는 발음 이런 것도 연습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 초급을 방금 해봤으니까 그 미드 회화 한번 해볼게요. Lesson 1 한번 보면 역시 학습 방법 선택할 수 있고요. 5회 5회 정도로 가보죠.
I think you now have to start thinking about living on your own.
Point well taken. You mean I'm a grown up now?
이게 미드로 바꾸니까 표현이 갑자기 굉장히 좀 자연스럽고 되게 회화체로 바뀌었고요. 이게 스펙트럼이 되게 넓네요. 엄청 초보자들에게는 아까 전에 제가 그 너무 standard pronunciation이어서 약간 아쉽다? 실제로는 저렇게 말하면 되게 기계 같고 로봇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어서 좀 어색하다라는 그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니까 엄청 자연스러운 그런 버전도 있네요. 이런 미드 쪽 표현으로 오시면 더 실제 사람들이 말하는 것과 좀 비슷한 그런 intonation 연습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직접.
I think you now have to start thinking about living on your own.
I think you now have to start thinking about living on your own.
Point well taken. You mean I'm a grown up now?
Point well taken. You mean I'm a grown-up now. B. <laughs> 그래서 지금 전반적인 건 한번 쭉 훑어봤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무 잘 돼 있어요. 연구도 정말 많이 한 것 같고, 저도 영어 교육자로서 제가 봤을 때, 아, 좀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거의 제가 상상해 본 것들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그 투자나 연구가 탄탄하게 좀 뒷받침을 해준 서비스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는데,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가 제 눈길을 딱 끈 게 요거예요. 원어민 음성 채팅. 지금 대기가 되고 있는 게 하나 있네요. 그래서 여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Okay, so here we go.
Hey, Claire, how's it going?
I'm doing good. How about you?
Doing good. So, Claire, can you explain how a typical daily session goes? Like, so students have to bring their own textbook, right? Mm-hmm.
Yes, they do, but they can simply download that from the Oh English website.
Oh, so it's downloadable. There are downloadable files.
Yes, so what they can do is they can visit the Oh English website and then look for the schedule.
Okay. Mm-hmm. Mm-hmm.
So there is posted the monthly schedule. All right, and beside the schedule is a PDF file which they can simply download.
Okay. Cool.
Mm-hmm. Yeah.
So today we're supposed to talk about favorite sports, right?
Yes, we are. So
And Claire, can you briefly explain why you just locked up other slots?
oh, yes, because we have a class time, right?
Mm-hmm.
So you entered at 29, but I'm supposed to start the class at 30.
Right.
So you're the only student for this class, so I need to lock the other windows.
Mm-hmm. Mm-hmm.
All right, because if it's not locked, some students may still enter while the class is ongoing, and it would be disturbed.
Mm-hmm.
All right.
So basically, it's going to be a one-on-one basis, right?
Yes, for now.
Mm-hmm.
<laughs> But if it's a
Okay, that's pretty cool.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그 O English라고 하는 앱을 한번 리뷰를 같이 해봤고요. 그 쉐도잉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발음을 정확하게 그리고 intonation 같은 걸 정확하게 해서 좀 이렇게 articulate 할 수 있는 연습에 아주 아주 핵심적인 연습이고 또 영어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반복 그리고 copying 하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계속 내 걸로 흡수하시다 보면 영어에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발음 때문에 좀 컴플렉스이신 분들 그리고 영어 좀 재밌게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이 한 번씩 꼭 check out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Oh English 웹사이트 링크를요 아래에 넣어드렸으니까 한번 바로 클릭해서 방문해보시고 그리고 한번 그 테스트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